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원페이지 가계부의 저자 윤영애입니다. 원페이지 가계부를 선택해주신 우리 유저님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원페이지 가계부 책이 생각보다 조금 크죠? 부피나 두께나 분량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사용하시는데 불편함이 없으시도록 제가 원페이지 가계부를 어디서부터 어떻게 쓰고 사람 스타일별로 이 가계부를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지 그 방법에 대해서 영상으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원페이지 가계부의 목차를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페이지 가계부는 크게 세 파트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파트 1은 원페이지 가계부의 안내편입니다. 원페이지 가계부를 어떻게 하면 잘 쓸 수 있는지 작성 순서와 작성 방법에 대해서, 그리고 돈 관리 방법에 대한 다양한 지식이 총망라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분명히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읽어주시면 좋은 부분이고요. 파트 2 원페이지 가계부 쓰기편 1은 우리가 실질적으로 가계부를 기록하기 시작하는 부분입니다. 핵심이 될 수 있겠죠. 그 다음 파트 3 원페이지 가계부 쓰기편 2인데요. 이 부분은 가정의 중요한 재무자료들을 관리하는 영역입니다. 자산관리표, 보험관리표, 대출관리표 등이 나오는데요. 이런 목차 세 파트에 대한 세부적인 사항은 이 뒤에 나올 가계부를 어떤 식으로 작성을 하면 되는지 순서를 설명하는 부분에서 더 자세히 다룰 예정이니 다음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원페이지 가계부를 정석대로 쓰는 방법과 일단 쉬운 거부터 써볼게요 하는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가지 방식의 설명에 대한 요약은 원페이지 가계부 44페이지에서 45페이지에도 나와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정석대로 쓰기 위해서는요, 첫 번째 원페이지 가계부 안내편을 분명히 다 읽어주셔야 합니다. 그 중에서도 44페이지 03 원페이지 가계부 작성 순서, 그 다음 05 원페이지 가계부 핵심 시트 작성 방법, 이 부분 꼼꼼히 읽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파트 2 원페이지 가계부 쓰기편 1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아까 목차 설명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현실 점검 부분이 돈 관리를 시작하는 처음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어설프더라도 다 못 적더라도 될 수 있는 데까지는 분명히 정리를 해보시고 스타리치 TV 유튜브 채널에 도움을 받으시면 거의 다 웬만해선 작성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나의 현실 점검이 끝났다면 이제 내게 맞는 계획을 세워봐야 되겠죠. 02 계획하기 편에 계획하기가 1에서 5단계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캘린더 부분은 달력이고요. 그 다음에 단단한 꿈계획, 나의 부의 소명 선언서, 이 부분을 작성하게 되어 있는데 내게 있어서 돈은 뭔지, 나는 돈을 왜 모으고 싶은지, 그 다음 네 번째로는 목적별 재무계획 세우기, 이 순서인데요. 이 부분은 분명히 적어주셔야 됩니다. 목적별 재무계획에 보면 단기, 중기, 중장기, 장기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요. 처음 가계부를 쓰시는 분들은 큰 재무 목표 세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일단 목표를 가지고 우리가 돈 관리를 하는 게 중요하다. 요거를 염두에 두시고 단기 목표나 아니면 2, 3년까지 해당하는 중기까지도 좋으니 목표를 한번 세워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4번 예산계획, 연간고정비 체크표, 연월간 예산서라는 게 있습니다. 연간고정비는 우리가 1년에 한두 번씩 내는 비용들, 자동차세, 자동차 보험료, 재산세 등이 되겠죠. 그런 거를 정리해 놓는 체크표고요. 연월간 예산서의 경우에 보면 아까 현실점검 파트 2에 현재 연월간 예산 파악하기가 있습니다. 왜 이쪽에 또 있냐면 앞부분에는 지금 현재 내가 어떤 예산 상태로 살고 있는지 현실을 진단했던 거고요. 지금 이쪽은 현실 진단 후에 내가 새롭게 세운 재무계획이 있죠. 연간 고정비도 정리를 했고 이런 부분을 반영해서 앞으로 내가 지켜나갈 예산서를 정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예산서가 한 번 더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부분에 내가 세웠던 재무 목표와 연간 고정비 등등을 감안하셔서 연월간 예산서를 좀 수정하시고 앞으로 지켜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통장계획 머니로드 설정하기를 하셔야 되는데요. 각 계좌에서 어떤 어떤 비용들이 빠져나가고 있는지 그 현금 흐름의 경로를 정리하는 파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완벽하진 않더라도 책에 있는 예시처럼 한번 정리를 해보시면 좋고요. 그 다음으로 대망의 기록하기 편입니다. 03 기록하기에서 가장 중요한 거 2번 변동지출 항목 분류 가이드가 있습니다. 분명히 여기를 읽으시고 그 다음 변동지출 주간 기록하기로 넘어가셔야 됩니다. 정말 핵심적인 부분이고요. 원페이지 가계부의 특허가 바로 이 부분에 담겨져 있습니다. 가계부는 항목만 분류를 잘해서 작성해도 반은 성공한 거거든요. 그 가이드에 관해서 나와 있으니까 여기를 꼭 읽어보시고 주간 지출 기록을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변동지출 주간을 한 달 동안 내가 잘 작성을 했다. 그러면 우리도 결산을 해야 되겠죠. 그럴 때 공사 결산하기에 4번 월간 결산표 파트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이 월간 결산표는 샘플이 234에서 235페이지 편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앞장을 한번 보시고 나도 처음에는 그냥 비슷하게 한번 따라 해본다 라는 생각으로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요. 완벽하게 수입 지출 안 맞아 떨어져도 괜찮으니까 비슷하게 따라 써본다 라는 개념으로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이게 익숙해지시면 그 다음 쓰기편 2에서 혹시 정리해보고 싶으신 부분이 있다면 추가로 더 해보시면 됩니다. 이번 순서는요, 일단 쉬운 거부터 써볼래요? 하시는 분들을 위한 작성 순서 안내입니다. 빨리빨리 쓰셔야 되는 분들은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것만 참고하셔서 써도 되는데요. 제일 먼저 아무리 빨리 써도 안내편의 핵심 부분은 읽고 쓰셔야 됩니다. 안내편에서 44페이지에 보면 원페이지 가계부 작성 순서가 있습니다. 그리고 52페이지에 보면 05 원페이지 가계부 핵심 시트 작성 방법이라 그래서 변동지출 주간 기록 작성 방법에 대한 예시가 나와 있거든요. 이 부분을 읽으셔야 변동지출 주간 기록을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파트 2 쓰기편 1의 114페이지에 보면 우리가 정말 궁금해하는 변동지출 항목 분류 가이드가 있습니다. 여기가 핵심입니다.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이 가이드 분명히 읽고 주간 기록을 써주시면 되고요. 가계부는 열심히 썼지만 결산하기 어렵습니다 하는 분들이 있으신데 원페이지 형식으로 주간 기록을 써놓으시면 결산이 자동으로 다 나와 있게 될 겁니다.
04 결산하기 파트에 보면 동그라미 4번이 월간 결산표가 있죠. 네, 가능하시다면 한 달치를 바탕으로 월간 결산표까지 넘어가시는 걸로 해주시면 되고요. 요거를 몇 번 반복을 하시다 보면 아, 나도 조금 한번 제대로 써보고 싶은데 하는 생각이 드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럴 때에는 앞부분에 있는 정석대로 써보겠습니다 순서를 처음부터 리마인드 하듯이 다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순서가 약간 바뀐 것 같긴 하지만 정석대로 쓰는 것처럼 그렇게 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급하신 분들은 일단 간단하게 작성을 시작하시면서 앞부분을 점차점차 읽어나가시면서 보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원페이지 가계부의 목차와 정석대로 써보겠습니다. 일단 쉬운 거부터 써볼래 하시는 분들을 위한 순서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도 말씀을 드리고 스타리치 TV의 유튜브 채널도 안내를 드렸지만 그럼에도 쓰기 어려운 부분들이 좀 있으실 거예요. 이런 분들은 원페이지 스쿨 홈페이지에서 여러분들의 가계부 작성법을 도와드리는 강의 과정들이 개설이 되어 있으니까요. 그런 부분들을 좀 참고하셔서 가계부를 쓰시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홈페이지에 접속을 하셔서 가장 먼저 돈관리 입문과정 수업이 있는데요. 이 부분을 들어보시면 원페이지 가계부 전체, 개인의 돈관리, 자산관리 전체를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강의들부터 한번 차근차근 들어보시면서 가계부를 같이 작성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원페이지 스쿨 홈페이지에서는 수강에 도움을 드리도록 적립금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까요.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원페이지 가계부 안에는 총 24종의 서식이 들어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들어있죠? 하지만 다 쓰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일단 시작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원페이지 가계부는 여러분들께서 작성 방법에 맞춰서 기록만 잘 해주신다면 여러분들의 재무 데이터를 읽어낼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유저분들께서 시간 나실 때마다 계속해서 도전해 보시고 종잣돈 잘 모으셔서 부자로 꼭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원페이지 가계부와 원페이지 스쿨이 여러분들의 부자 로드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